안녕하십니까, 동찬베리입니다. 저는 또 이 주간 일하고 일주일 쉬러 나왔고요. 제가 거의 근 한 달 동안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 이틀 정도 집에서 푹 쉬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집 근처에 farmers market 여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좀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어? 여기다. 조금 늦게 와가지고 다 철수했을 줄 알았는데 아직 많이 하네. 아, 진짜 주말 아침 느낌 좋다. Farmers market이어가지고 뭔가 채소 같은 걸 많이 팔 줄 알았는데 먹을 걸 많이 파네요. 아니 사실 채소 같은 거 팔면 가격이 얼만지 그것 좀 보려고 온 거거든요. 근데 채소를 파는 데가 없는데? 다 이런 공예품이나 뭔가 예술품 같은 걸 많이 팔고, 어, 아 이쪽이 채소 파는 데인가 보다. 여기 요렇게 파는데 어니언 키로에 육 점 오면 싸진 않은데? 근데 뭐 당연히 신선도나 이런 건 좋겠죠? 가격들이 약간 마트랑 비교해 봤을 때 싼 가격은 아니에요. 과일 같은 것도 딸기는 약간 마트랑 비슷하네 가격이. 결제할 때는 이렇게 저울로 무게 재가지고 결제를 하네요. 어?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 좀 더 싼데? 이 채소 파는 곳들이 숨겨져 있네. 다시 돌아가야겠다. 뭘 먹고 갈까 했는데 먹을 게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약간 사람들이 돈 벌면 쓰고 싶지 않냐고 물어보는데 저는 오히려 반대로 제가 그 FIFO 일하러 갔을 때 거기에서 돈을 한 푼도 안 쓰다 보니까 이게 나와서도 돈 쓰는 게 좀 아까운 느낌? 약간 이거 안에 들어가면 다 공짜인데? 하는 느낌이 계속 들어가지고 돈 쓰는 게 아까워서 생각보다 돈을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물론 술 먹을 때 제외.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의 주제가 물가 관련된 건데, 이 호주 물가 관련된 댓글들이 항상 많이 달리거든요. 그때마다 저는 항상 호주 물가 비싸긴 한데 아껴 쓸 수 있다 라고 말을 했었는데 어떻게 아껴 쓰는지 그런 거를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마트로 좀 가야겠어. 호주가 아무래도 외식 물가나 이런 게 비싸다 보니까 사람들이 도시락을 많이 싸서 다니거든요. 도시락 싸서 다니는 문화가 아직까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일할 때 점심은 도시락을 싸서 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외식 물가에 비해서 마트 물가가 진짜 싼 편이거든요, 호주가. 그래서 호주에서 돈을 좀 아끼고 싶으면 마트에서 장을 좀 잘 봐야 돼요. 보통 이제 호주에서 마트 가면 뭐 울월스나 콜스 많이 가고, 그 다음에 제일 싼 곳이 저기 알디거든요. 알디가 제일 싸긴 해요. 근데 이제 진짜 잘 아끼고 하시는 분들은 콜스나 울월스 어플 들어가가지고 세일하는 품목이 뭔지 그걸 보고 이제 울월스에서 세일하는 거 장 보고 콜스에서 세일하는 거 장 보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귀찮아서 그렇게까지는 못 하겠더라고요. 일단 한번 가봅시다, 마트로. 그리고 또 여기 호주 크리에이터들 중에 이제 도시락 싸고 하는 걸 prep한다고 하는데, 그런 걸 이제 마트에서 뭘 사가지고 prep하면 싼지 이런 거를 알려주는 크리에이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 영상을 제가 보고 왔거든요.
뭐 한 십오 불, 이십 불 정도면 한 다섯 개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약간 레시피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이제 공유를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따라서 한번 사보겠습니다. 일단 알디로 갑시다. 그 영상에서 보여준 거랑 똑같이 한번 사볼게요. 일단 여기에서는 아침 먹을 걸 살 겁니다. 아침 prep할 거를 좀 살 거예요. 어, 일단 이거 사야 되거든요. Weet-Bix. 이거를 호주 애들이 진짜 많이 먹더라고요. 사이트에서도 애들이 이거 엄청 많이 먹길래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이거 진짜 맛없어요. 근데 건강에는 좋아. 이것만 먹으면 진짜 맛없거든요. 한번 알려준 레시피대로 먹어봐야겠다. 사실 이거는 제가 집에 사다 놔가지고 그때 궁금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그래서 맛없어서 그냥 집에 방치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걸로 대신하겠습니다. 가격은 괜찮아요. 삼 점 사구. 이게 삼백칠십오 그램짜리인데 이거 하나 사면 꽤 오래 먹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high protein 요거트를 사야 돼. 이 사람이 약간 영양학적으로도 되게 괜찮게 레시피를 해줬더라고요. 그냥 이런 거 사면 될 것 같은데 high protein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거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삼 점 칠구 불. 그 다음에 어 이거 mixed berry 요거 사야 돼. 이게 요거트 같은 데에다가 넣어서 먹는 거거든요. 오백 그램짜리 오 점 육구 불. 그 다음에 honey를 사야 되는데 못 찾겠어서 요거 시럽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사백칠십오 그램에 이 점 사구. 이렇게 사면 끝이거든요. 아까 그 시리얼 같은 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사서 지금 십이 점 이 불 나왔거든요. 아까 그 Weet-Bix까지 샀다고 치면 한 십오 불 정도? 이게 지금 십오 불 나온 걸로 최소 다섯 끼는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치면 뭐 하루에 삼 불 정도로 한 끼를 아침을 해결할 수 있는. 그리고 그 Weet-Bix 그게 곡물로 된 거라서 생각보다 엄청 든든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알려준 사람이 운동 크리에이터라서 되게 영양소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분포돼 있는 그런 레시피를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 좋은데 건강에 좋은 그런 레시피들입니다. 이제 점심이나 저녁에 먹을 거를 좀 봐야겠다. 이게 못 외워가지고 영상들을 저장을 다 해놨거든요. 이번엔 Woolworths에서 사야 되는데 high protein meal 이십 불이면 된다고 하거든요. 한번 또 사보겠습니다. 일단 파스타를 사야 되는데 high protein 파스타를 사라고 돼 있거든요. 이건가? Twice the protein 이건 거 같은데? 이게 삼 불짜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이 영양적으로 약간 protein을 많이 섭취할 수 있는 식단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사실 일반 파스타 면을 사면 저것보다 싸게 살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고려하다 보니까 가격은 조금 비싸졌습니다. 이게 하나에 삼 불짜리예요 지금. 뭐 이 사람이 사라는 대로 사봐야지. 일단 이거 두 팩. 그리고 파스타 소스를 사야 되는데 뭐 특별하게 사라고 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보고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파스타 소스는 그냥 싼 거 사면 되지 않을까? 육백팔십 그램짜리 이 점 이 불. 그리고 spinach를 하나 사야 돼. 백이십 그램에 이 점 오 불. 그리고 beef mince 일 킬로그램짜리 사면 끝이거든요. 근데 beef mince가 안 보인다. 다 팔렸나? 아, 그냥 이런 거 사서 다져야겠다. 이거 십일 점 오 불이거든요. 오백 그램에. 원래 일 킬로그램짜리 사야 되는데 절반 양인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대충 한 이십 불 정도 나올 거예요. 원래 이십 불에 맞춘 레시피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면 육백육십이 칼로리가 나오고 오십 그램 프로틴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십 불 조금 넘게 나왔습니다. 이십이 점 사오 불. 그리고 돈을 아끼는 가장 확실한 방법, 걸어다니기. 돈도 아끼고 건강도 챙기고 얼마나 좋아. 아우 더워. 이제 요리를 해서 prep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요리라고 할 만한 게 없거든요. 그냥 다 때려 부어서 볶으면 돼가지고 요리는 뭐 쉽습니다. 일단 파스타 면 먼저 삶고 고기 좀만 더 다지고 다 때려놓고 볶으면 돼요, 그냥. 됐어, 이 정도면 됐어. 큰 거는 그냥 씹는 맛 살려서 먹어. 냉장고에 제가 먹던 채소도 조금 있어가지고 요것도 같이 쓰겠습니다. 여기 시금치랑 같이 써야지. 이제 점심용 prep 준비는 끝났고, 아침 요거 집에 있던 거거든요. 이거 요거랑 요거트랑 아까 시럽이랑 mixed berry 해가지고 내일 아침 먹을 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좀 간단하거든요. 그냥 윗빅스 이거 엄청 잘 부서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넣고 이렇게 부숴 부셔주고 그 다음에 요거트를 위에 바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mixed berry 이 친구, 그 다음에 꿀 뿌리면 완성인데 저는 꿀이 없으니까 시럽을 뿌리겠습니다. 완성! 얘는 내일 한번 먹어볼게요. 재료들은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거 오 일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면 됐고. 와, 이게 맞나? 그냥 인간 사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prep만 하면 되는데 일단 양은 확실하다. 이거 지금 대충 여섯 끼 정도 나왔거든요. 진짜 양은 확실해. 맛은 지금 먹어봐야겠다. 아, 이거 할라피뇨 제가 먹던 게 있어가지고 할라피뇨까지 해야 좀 괜찮을 것 같아, 맛이. 오, 그래도 냉장고에 이렇게 두니까 좀 든든한데? 파스타는 역시 젓가락으로 먹어야지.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진짜 딱 인간 사료 느낌이다. 맛에 뭔가 도파민이 없어. 그리고 차라리 고추장 베이스로 약간 고추장 파스타 느낌으로 했으면 괜찮았겠다. 이제 약속이 있어서 약속을 갔다가 다른 영상들은 내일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숏이 안 된다. 어, 그럼
어제 해놓은 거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이것도 애매할 것 같은데. 아침 건강식. 맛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너무 퍽퍽해요. 오, 아침 생각보다 든든한데? 아무튼 오늘은 일요일인데 바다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여기 퍼스가 일요일에는 그 스마트라이더 교통카드를 찍으면 대중교통이 무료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뚜벅이들은 요럴 때 좀 놀러 다녀야 됩니다. 이게 사실 주별로 이런 교통 정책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뭐 처음에 호주 오실 때나 아니면 지역 이동할 때 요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오시면 생활비를 좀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특히 브리즈번 있는 그 퀸즐랜드주 같은 경우는 교통비가 오십 센트라서 거기에서 산다고 치면 교통비를 엄청 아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뭐 멜번 같은 경우도 시티 내에서는 트램이 무료니까 이런 것도 잘 활용하면 좋고, 시드니는 시드니는 비싸. 시드니는 그냥 뭐든지 다 비쌉니다. 아, 버스 눈앞에서 놓쳤어.
퍼스 단점, 대중교통이 별로다. 특히 주말에는 배차 간격이 너무 길어요, 버스가. 아, 그리고 이제 생활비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집값. 집값은 진짜 도시마다 너무 천차만별이어가지고 저는 지금 여기 퍼스에서 주에 백팔십 불을 내고 있거든요. 케언즈 살 때도 주에 백팔십 불 냈고 둘 다 싱글룸 기준입니다. 보통 싱글룸 시세로는 한 이백 불에서 이백 불 초반? 요 정도가 지금 평균인 것 같고, 이제 뭐 시드니나 멜번 같은 경우는 엄청 비싸죠. 제가 멜번에 살 때 city apartment에서 이 인 일 실을 살았었는데 그때 주에 이백이십 불을 냈었거든요. 터키 친구랑 한 방을 같이 썼었는데 심지어 그것도 엄청 싸게 구했던 거였어요. 다른 집들이나 아니면 뭐 한인쉐어 멜번에서 하는 사람들 보면 주에 이백오십 불, 이백육십 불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 인 일 실인데도. 그래서 이제 뭐 멜번이나 시드니에서 싱글룸을 구한다 치면 진짜 뭐 한 삼백 불이 훨씬 넘는 돈을 주에 지불해야 되는, 이 정도로 좀 집값의 편차가 심합니다. 그래서 여기 호주에 사는 생활비를 아끼려면 지역 선정을 잘해야 되는 게 요런 집값이나 교통비 이런 것들이 사실 생활비에서 엄청 큰 부분을 차지하다 보니까 지역을 어디에 사느냐가 제일 중요한 관건인 것 같아요. 생활비를 줄이는 데 있어서. 야, 비둘기들아 나와라. 어, 물이 많이 추워졌는데 아직도 사람들이 수영을 하고 있네. 역시 바다는 언제 와도 좋아. 제가 또 어제 도시락 쌌던 거를 챙겨왔거든요. 요렇게 먹으면 삼 불짜리 식사도 삼십 불짜리 식사 안 부럽다. 아, 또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어우, 그늘에 있으니까 춥다, 추워. 어우, 추워. 프리맨틀 가서 커피나 마셔야겠다. 프리맨틀이 원래 커피가 유명하긴 한데 제가 커피 마시러 프리맨틀까지 원래 가진 않거든요. 근데 오늘은 교통비 무료니까 요런 사치를 또 한번 부려줘야지. 아, 역시 주말이라 사람이 많네. 오랜만에 유럽 느낌 살짝 느껴주고, 어, 근데 뭔가 유럽 가을 느낌이다 지금. 이거 커피는 오 점 오 불인데 사실 한국에서 먹는 거랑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사 먹습니다. 물가에 비해 또 커피 가격은 괜찮아요. 아, 여유롭구만. 이제 저의 최애 해변으로 갈 겁니다. 역시 해질녘 분위기가 미쳤다 여기는. 와, 원래 프리맨틀 시티에서 여기까지 한 삼십 분 넘게 걸어와야 되거든요. 버스 타고 오니까 금방이네. 일요일 너무 좋다. 최애 해변 도착. 근데 왜 오늘 강아지들이 별로 없지? 여기 dog beach라서 원래 강아지들 엄청 많거든요? 좀 옆으로 더 가봐야겠다. 오, 이 강아지 친구들 다 여기 있었구만. 아, 좋다. 평화로워, 평화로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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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왔어? 일로와. 일로와. 반갑다. 반가워.
엄마 아빠 가. 아, 힐링되네, 힐링돼. 개판이구만, 아주 개판. 후후. 어, 춥지도 않으신가? 개판이야, 개판. 어? 여기 원래 푸드트럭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없네요. 여기 푸드트럭도 엄청 감성 있는데 여기는 dog beach 바로 옆에 강아지들 운동하는 공간이거든요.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네. 이제 슬슬 퍼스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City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사람이 또 외식을 아예 안 하고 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식할 때 돈을 아끼는 방법, happy hour를 좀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구글맵에 happy hour를 치거나 아니면 구글링 해서 뭐 어디 지역 happy hour 하는 곳 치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시고 이제 happy hour 시간대 보시고 happy hour 때 가면 훨씬 저렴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맨날 장 봐서 요리해 먹고 이러는 거 돈 아끼기에는 좋은데 이게 외식을 안 하면 좀 우울해져요. 캐나다 살 때 한 사 개월 넘게 외식을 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왜 우울한지 몰랐는데 한 사 개월 지나고 나서 밖에서 맥주를 딱 한 잔 마셨는데 그때 깨달았어요. 아, 행복은 소비에서 오는구나. 이게 사람이 밖에서도 좀 즐겨주고 해야 돼요. 제가 알기로 여기가 지금 happy hour 시간이거든요. Hello. Is it happy hour now? Can I get house tap, please?
Lager or pale ale?
아, pale ale, please. 지금 이거 맥주 한 잔에 육 점 육 불 나왔습니다. 여기가 분위기도 좋아가지고 퍼스 사시는 분들은 여기 에즈라 파운드라는 곳이거든요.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happy hour예요. 그리고 요일마다 또 이벤트 하는 술들이 있어가지고 그 술들 먹으면 좀 싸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퍼스 사는 분들 또 꿀팁! 여기 머스탱이라고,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약간 옛날 한국 별밤? 감성 주점 느낌의 어떤 펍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술집이 있는데 수요일 목요일이 burger day거든요. 그때는 버거랑 맥주 합쳐서 오 불에 팝니다. 진짜 이런 가격은 호주 살면서 처음 봐요. 어, 여기도 happy hour 때 happy hour 때 오 불에 파네, 술. 그냥 요런 거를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어, 여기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오 불 happy hour. 여기에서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먹고, 방금 제가 온 곳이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happy hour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먹다가 거기로 이동해서 먹으면 두 시간 동안 happy hour. 제가 케언즈 살 때 이런 식으로 맨날 한 시간마다 옮겨 다니면서 먹었거든요. 돈은 진짜 아낄 수 있어요. 여기가 머스탱인데 오늘 문 닫아가지고 요거거든요. 오 불 버거 meal deal. 여섯 시부터 시작이에요. 여섯 시부터. 진짜 꿀이야 이거. 다른 지역 도시들도 이런 식으로 요일마다 이벤트 하는 식당들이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하시면 외식을 하더라도 좀 저렴한 값에 먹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밖에서 오전부터 지금 해가 지고 있거든요. 오전부터 해 질 때까지 밖에서 놀았는데 지금 쓴 돈이 커피 한 잔 마신 거랑 맥주 한 잔 마신 거 합쳐서 한 십일 불 정도 썼거든요. 이 정도면 굉장히 가성비 있게 잘 놀았다. 호주 물가가 비싼 건 맞지만 아껴 쓰려면 얼마든지 아껴 쓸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또 이제 본인만의 돈 아끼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이런 걸로 한 번씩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ye. 버스포트 집에 가자.